1번 봐봐. 뭐라고 썼냐면 얘가 자연수가 되래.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이 결과가 자연수야. 뭐라고? 이게 결과가 자연수가 되는 또 안에 있는 것도 자연수야. 얘가? 자, 이런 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일단 묶는 거야. 묶어. 4로 묶어지면 a에다가 마이너스 6이 되겠지? 그럼 얘는 뭐가 돼? 나간단 말이야. 얘는 나가니까 뭐야? 신경 쓸 거 없거든? 그지? 신경 쓸 거 없잖아. 신경 쓸 거 없으니까 그냥 내버려 두고. 그럼 얘가 뭐가 돼? a-6이 뭐라고? 1의 제곱 이렇게 되면 되잖아. 또 a-6이 뭐라고? 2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데 뭐 쭉쭉 가는데 뭐라고? 가장 작으니까 뭐야? a는 7 이렇게 되겠네. 됐어? 자, a는 7이래. 자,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a는 7. 그럼 얘가 뭐야? 얘를 만족하니까 얘가 7이 되네. 7. 됐음? 그럼 결국 무슨 얘기야? 여기 보니까 뭐가 돼? 보여? 여기 인수분해 안 보이면 큰일 납니다. 자, 그럼 뭐가 되고 뭐야? 아하, 이렇게 묶어야 되네. 이거 이렇게 묶는 거 안 보이면 큰일 나? 보이지? 이거 안 보이면 큰일 나. 어? 자, 볼까? M으로 묶으면 n 더하기 3 플러스 2로 묶으면 n 더하기 3. 그렇지, 보이지? 는 7. 그럼 뭐가 돼? 루트. 자, n 더하기 3이 공통으로 돼 있으니까 m 플러스 2는 7이니까 뭐야? 자, 양쪽 제곱하면 되지? 이게 7이니까 여기 49. 오케이. 49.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게 되겠네. 끝. 자, 이것이 자주 나오는 건데 뭐냐면 여기가 M, 이게 자연수라 했잖아. 어? N도 M도 다 자연수라 했다고. 자연수 뭐야? 어허. 그래서 봐라. 야, 요거하고 요거 곱해져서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1하고 49, 그지? 또 뭐가 돼? 7하고 7. 됐어? 그것도 뭐야? 49하고 1 이거잖아. 그잖아. 자연수끼리 곱해서 49가 될 수 있는 거 였겠잖아. 그때 이제 구하는 거. 얘가? 자, 그럼 이거 뭘까? N은 몇이야? N은 1, 여기 결과, 야, 요 결과가 1이 되려면 뭐야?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네? 그 뭐야? 자연수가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7, 7, 49, 여기 7이 되려면 뭐야? N은 뭐야? 4. M은 뭐야? 5네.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49가 되려면 46인데, 여기 뭐야? 요 M 플러스 2가 1이 되려면 뭐야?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안 돼. 왜? N과 M이 자연수라 그랬거든. 그래서, 아하, N이 될 수 있고 M이 될 수 있는 건 4하고 5다 이거지. 자, 그래서 뭐야? 답이. A를 구하는 과정 구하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써서 딴딴딴 A는 7 이렇게 쓰면 1번 맞겠고, 2번은 뭐라고? 과정 서술하고, 그래서 뭐 M은 M과 N이니까 M은 5, N은 4 이렇게 쓰면 되겠네. 됐어?